아, 네네.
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, Miguel.
기본 비율이 <laughs> 너무 과하잖아, 근데. 정도가 있지, 너무 과하잖아요, 저거. <laughs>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아유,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. 어떻게 저렇게 하실 수가 있지? 맵은 사원이네요.
Desgraciadamente para ti.
자, 해봅시다.
أتظن أنك Round 1. Fight.
3선승이요? 네. 하단 잘 막았으면 지기 조금 아쉽고. 오. Nice. 조금 상황을 계속 보면서 하고 있는데 단단하시네요. 오, 운이 좋았네.
KO. Round 2.
그냥 제가 운이 좋았어요, 이거는.
Fight.
오, nice. 해킹 좋고요. 바닥 잘 깼고, 벽으로는 다운. 저 정축으로 묶는구나. 파크 한번 질러보고요. 하이킥 한번 깔아보고. 저걸 좀 봐야 될 것 같은데.
KO.
포원 나오는 타이밍을 좀 재야 될 것 같아요.
Round 3. Fight.
아! 앉았다. 아. 바닥 깨고. 다 깼네요.
해머.
KO. Round 4.
맞은 다음에 횡돌면은 맞아요.
Fight.
해머가. 아이고, 짧다. 콜라 좋았고요. 이거는 제가 시간 끝까지 쓰면서 제자리 컵킥으로 오지 말라고 깔아둔 거죠.
You win. Sigue así y acabarán matando.
이거는 저기서 가드 돼도 딜캐가 포원 들어와도 아마 아슬아슬하게 살았을 거야, 아마. 근데 사실 콤보 B가 안 났으면 더 빨리 끝났을 건데, 그죠? 아, 잘하신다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근데 지금 아마 요번 판엔 플레이가 좀 바뀔 것 같거든요. 제가 지금 보니까 좀 모르겠어요. 지금 단단하신 건지 단단한 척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. 지금 좀 똑똑 두들겨 보겠습니다. 이게 제가 안 들어가서 잘 모르겠어요.
Round 1.
사실 거리를 계속 재는 거라.
Fight.
이런 타입은 단단하시긴 하네. 아이고 아이고.
KO.
일단은 뭔가 안 내미셔.
Round 2.
확실한 거는 제 반응을 보려고 하는 건지 뭐 한 건지 안 내미셔.
그치, 이것도 한번 노렸어요. 일정 타이밍에 짠손이 한 번씩 나와.
KO.
지금 한 두 번 정도 가든 다음에 자꾸 짠손 내미시는 게 있거든.
Round 3. Fight.
때리고 일단. 아이씨, 쓰레기 캐릭 진짜. 이건 튀어나오는 걸 rapid bash로 한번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고. 그냥 가서 때렸어요. <clears throat>
Round 4. Fight.
이거 한번 깔아보고. 뭔가 노림수가 있으시긴 할 거야. 지금 흘려지니까 이제 안 흘리려고 노력하죠. 그죠? 내려퍼. 아이고.
KO.
지금 저거 하신 건 좋은데, 이건, 근데 이거는 나도 해당되는 상황이에요. 상대가 굳었을 때 나도 같이 굳어 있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그거는 이제 저도 문제인 걸 인지하고 있는 문제 중 하나인데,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제 코멘트가 도움이 될 거라고는 지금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. 어차피 저랑 거의 동단의 실력이시니까 사실 제 코멘트가 의미가 없을 수도 있긴 하거든. 일단은 저를 상대하시는 방법 자체는 지금 약간 힘드실 거야. 저 플레이 스타일로 하시면.
Round 1. Fight.
땄다. 바닥 깨우고. 아, 쓰레기 캐릭 진짜.
카운터.
KO.
잘 질렀죠?
Round 2. Fight.
뭔가 지금 노리시는 게 있을 건데 잘 안 보시는 걸 수도 있어. 아이고, 이거 왜 맞았어, 이거. 일단, 바, 서퍼, 1, 2, 해머, 매너퍼 깔고, 매너퍼 2.
KO.
오다가 맞으셨.
Round 3. Fight.
이제 또 조만간, 아, 노렸는데. 가드가 안 됐어. 사빠, 콤보 좋고요. 아, 다리 봐. 질게 없죠. 아, 나이스.
KO.
포원 좋았다.
Round 4. Fight.
지금 저도 노림수가, 아, 여기 잘못했다. 노림수가 있거든요? 그거 한번 노려볼게요. 말은 안 하고, 일단. 아이고, 빨려 들어갔다. 좋았다.
Perfect.
지금 제가 예상한 대로 움직이면은 딱 하나 걸릴 게 있긴 있어요. 그걸 죽여보려고 하는데. 그렇지. 사실 이걸 예상한 건 아니지만. 아, 맞아, 맞아. 이거였어. 전수하자. 오케이. 아, 짧다.
아, 이거 좀 너무 급해졌다. 마지막에 컷킥 쓴 거는 너무 안타깝다.
You win.
예, 아, 많이 잘해주셨네. 지금 거 갖고 한번 상호 피드백을 <laughs> 해볼까요? 아, 근데 요즘 진짜 약간 플레이에 대한 피드백을 주고받는 게 되게 중요.